세계 랭킹 이 위 리디아고 정몽구 외손자 정준, 교제, 현대카드 정태영 부회장 아들 정준은 누구? 이공이공 도쿄올림픽 여자 골프에서 동메달을 딴 한국계 뉴질랜드 여자 프로 골퍼 리디아고가 현대카드 정태영 부회장의 아들 정준 씨와 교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때 여자 골프 세계 랭킹 일 위를 차지했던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와 한국 재벌가 아들의 교제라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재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양가 부모의 동의 아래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리디아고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Soon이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정씨와 포옹하고 있는 사진을 찍어 업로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인 부모 사이에 서울에서 태어난 리디아고는 이천삼 년 여섯 살 때 부모를 따라 뉴질랜드로 이민을 갔습니다. 이민을 했지만 리디아고는 지난 이천십오 년 고려대에 입학하는 등 한국과의 인연을 계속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빼어난 골프 실력으로 천재 소녀로 불리며 한때 세계 여자 프로 골퍼 랭킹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공일육 리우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냈던 리디아고는 최근 끝난 이공이공 도쿄올림픽에선 동메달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 리디아고와 교제 중인 정준 씨는 현대차그룹의 금융 계열사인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현대커머셜 대표이사인 정태영 부회장의 아들입니다. 정태영 부회장의 부인은 정몽구 현대차그룹 명예회장의 딸인 정명이 현대카드 사장입니다. 정준의 엄마는 정명이 현대카드 사장이고 정준의 외할아버지는 정몽구 현대차그룹 명예회장이고 정준의 아버지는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현대커머셜 대표이사인 정태영 부회장입니다. 정주영 차남 정몽구, 정몽구 차녀 정명이, 정명이 장남 정준, 정준과 교제 중인 리디아고. 정준 씨는 대한민국 공군 헌병 병장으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 만기 전역했습니다. 정준은 로스앤젤레스에 거주하는 유엑스 연구원, 디자이너 및 팟타이 애호가입니다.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클레어몬트 맥케나 칼리지에서 철학과 데이터 사이언스를 전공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분야를 사용자 경험에 적용하는 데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인 유엑스 컨설팅 에이전시 닐슨 노만그룹에서 인터랙션 디자인 자격을 땄고 현대카드에서 이천십팔 년 시월 결제 솔루션 관련 유엑스 담당 인턴으로 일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의 광고 계열사 이노션 미국 법인에서는 이천십구 년 유월에서 이천십구 년 팔월 삼 개월에 유엑스 디자인 인턴으로 엠지세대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 무엇을 고려하는지 살펴보는 프로젝트에도 참여했습니다. 한편 정준 씨의 아버지 정태영 부회장은 올해 상반기에 가장 많은 보수를 받은 금융권 최고 경영자 중 한 명입니다. 정 부회장이 올해 상반기 수령한 보수는 총 이십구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정태영 부회장은 최근 이십 년 동안 끊었던 골프를 지난해부터 다시 시작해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 골프는 효율적인 운동이 아니라는 냉소적인 글도 여러 번 올렸지만 작년부터 코로나로 갈 곳이 없어지고 노년에는 왕따를 당할 것 같은 불안감에 골프를 다시 시작했다고 썼습니다. 또 현대카드는 카드사로는 처음 자체 골프 연습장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카드는 지난 유월 삼십일 서울 강남의 골프 연습장 아이언앤드우드를 오픈했습니다. 정태영 부회장은 페이스북에 현대카드가 골프 연습의 완성체를 만들었다며 골프계에서는 보지 못했던 쾌적한 시설에 프로 수준의 피팅, 레이저 가이드를 이용한 퍼팅 연습이 가능하다고 소개했습니다. 정주영, 천구백십오 년에서 이천일 년 현대그룹 초대 회장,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일 세대 기업인. 정몽구, 천구백삼십팔 년 현대자동차그룹 명예회장, 대표적인 국내 재벌 총수 이 세. 정태영, 천구백육십 년 현대카드 대표이사 부회장, 현대캐피탈 대표이사 부회장, 현대커머셜 대표이사 부회장. 정명이, 천구백육십사 년 현대카드 브랜드 부문 사장, 현대캐피탈 브랜드 부문 사장, 현대커머셜 사장, 아버지 정몽구, 할아버지 정주영. 정준, 천구백구십일 년 클레어몬트 메테너 데이터 과학의 철학 및 시퀀스 학사 학생. 리디아고, 천구백구십칠 년 뉴질랜드 교민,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투어프로 통산 이십일 승, 엘피지에이 랭킹 이 위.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구독자님이 유튜브 접속할 때 새로운 이슈 뉴스를 추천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